뭐야?
짜잔.
<laughs>
아니, 우리 라면 먹기로 했잖아.
언니!
아니, 그리고 자, 모자.
모자는 또. <laughs> 이 사람 뭐야? 언니 미쳤어?
배고프지?
이래도 돼?
빨리 이렇게 먹고.
언니 혹시 도라에몽 언니 막 뭐 더 있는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뭐야?
자, 이걸로 빨리 먹고 우리 빨리 다음 거 준비해.
응. 야, 이거, 야, 언니, 야, 말이 안 나오네. 야, 언제 준비했어?
우리 먹기로 했잖아, 우리.
아니.
너 먹고 싶다며.
Sweet해. 헐, 날 위해서 준비해준 거야?
그래.
와!
아!
잘 먹겠습니다.
자, 살도 덜 찌게 컵누들로 준비했다고.
아, 나 촌 진짜 좋아하는데.
컵누들인가? 그리고 단백질, 단백질.
와, 미쳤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와, 컵누들 센스 있다.
아, 진짜 맛있다.
빨리 치킨도 먹어야 돼.
원래 그 아이유 선배님은 그 공연 전에 컵라면 먹고 시작해.
응. 아, 진짜? 하긴, 뭘 좀 먹어야지.
아마도?
힘이 안 나긴 해.
맨날 어디서 봤는데 컵라면을 먹으면 노래가 더 잘 나온대.
아, 나 레드콤보 진짜 좋아하는데.
아마도?
너무 맛있대?
아, 진짜 맛있다.
와, 언제 준비했어, 이걸?
아까 시작하기 전에 바로 오려고 준비했어.
응. 아, 진짜?
응.
배달시켜놓은 거야?
응!
와, 언니 천재다. 내가 인정을 할게.
왜 시간 없으니까 빨리 먹어.
근데 이거 들키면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안 느껴.
아니지?
아니면 오늘 밖에 있는지도 모를까.